박원장의 DnC 건강 상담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원장입니다. 가을비가 내리고 나서 날씨가 이제 많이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어, 주변에 감기 걸린 사람들 엄청 많더라고요. 이번 감기 많이 독하다고 하니까 건강관리 많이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하냐면 어, 심장사상충 예방과 관련된 그런 오해 관련된 내용들을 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자, 첫 번째, 심장사상충을 모기가 없는 겨울철에는 예방을 하지 않아도 된다. 맞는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음, 정답은 X입니다. 물론 모기가 없기 때문에 겨울철에 심장사상충이 감염되기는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심장사상충을 겨울철에도 한 달에 한 번은 아니더라도 두 달에 한 번이라도 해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리는 이유는 심장사상충 약 자체가 어떤 약이냐면 어린 심장사상충의 새끼들이죠. 새끼들이 감염이 됐을 때 얘네들이 성충으로 자라는 데까지의 시간이 육 개월 정도가 걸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시월, 십일월에 모기가 물렸다라고 했을 때 어, 심장사상충 예방약을 겨울 동안에 먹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기죠? 그쵸. 그 친구들이 어른으로 돼버립니다. 심장사상충 예방약이라고 하는 거는 감염을 안 되게 하는 게 아니고요. 어린아이들이 감염이 됐을 때 얘네들이 성충으로 자라기 전 단계에서 죽이는 약이다. 즉 성충으로 자라지 않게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철에 모기가 없다 하더라도 안 먹이면은 걔네들이 성충으로 몇 달이 지난 후에 자라버리면 예방약을 아무리 먹어도 성충은 죽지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겨울철에도 심장사상충 약을 먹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이제 병원에서 심장사상충 검사를 하지 않은 혹은 오랫동안 심장사상충을 예방을 하지 않은 친구들한테 심장사상충 예방약을 이제 처방을 할 때 사상충 검사를, 감염 여부를 검사를 하고 약을 먹이다라고 고지를 하고 있죠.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한 가지 오해를 하는 건 뭐냐면, 그러면 감염이 된 상태에서 심장사상충 약을 먹으면 위험할까요? 그걸 먹으면 잘못될까요? 어, 보통 그렇게 이해를 하고 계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어, 검사를 권고하는 이유는 심장사상충에 감염이 돼 있으면 예방약만으로 아이가 치료가 되지 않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성충 구제를 하기 위한 치료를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오랫동안 예방을 하지 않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감염 여부를 체크를 하고 약을 먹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만약에 나는 검사를 하지 않고 약을 먹었는데 혹시 애가 감염이 됐으면 크게 문제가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No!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감염이 되었을 때도 치료를 하는 방법 중에 예방약을 두 달 먹입니다. 왜? 어린아이들을 죽여놓고 그 다음에 성충을 죽이는 치료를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감염 여부에 상관없이 약을 먹어서 아이가 잘못된다. 그거는 아주 잘못된 오해다. 원래 감염이 된 아이들을 치료를 할 때도 예방약을 두 달 정도 전처치를 하면서 약을 먹입니다. 음, 이거를 누가 그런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뭐 어떤 뭐 수의사가 그런 얘기를 했다? 뭐 그런 거는 뭐 실은 맞는 얘기는 아니에요. 뭐 감염이 된 상태에서 예방약을 먹이면 뭐 큰일이 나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큰일이 나는 거는 전혀 아니다. 원래 성충 구제를 할 때도 예방약을 미리 먹인다라는 점 꼭 아셔야 되고, 그래도 검사를 해야 되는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다? 네, 성충이 예방약으로는 죽지 않고 성충이 추후에 문제를 일으킬 소지가 있다. 예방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검사를 안 하고 약을 먹으면 보호자는 어떻게 느끼죠? 난 이제 예방약을 먹고 있으니까 아이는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나중에 봤더니 심장사상충이 감염이 돼 있네? 그럼 어떻게 생각을 해요? 왜 예방약을 먹었는데 감염이 됐냐? 네가 책임져라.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들이 다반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항상 감염 여부를 체크를 하고 예방을 하던 혹은 성충 구제를 하던 이런 치료들을 한다라고 하는 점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